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모자 씌워서 삭감하는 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자 씌움은 지난 시간에 했던 어깨 짚음을 둘 수 없을 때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어느 쪽으로도 어깨를 짚기가 조금 힘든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위를 어깨 짚는다면 흑이 밀고 밀어갔을 때 아래쪽에 흑의 간격이 너무 넓습니다. 이 흑집이 너무 커요. 이 흑집이 너무 큰 상황이기 때문에 백이 도저히 이렇게 둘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위쪽도 대동소이한데요. 물론 조금 낮기는 하지만 역시 흑의 간격이 4칸이기 때문에 너무 넓어서 어깨를 짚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백은 씌워서 어느 한쪽도 입체화되지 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때 흑은 모자는 이제 날일자로 벗어라 많이들 두는데요. 이 두 가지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둘 다 일단은 방향이 중요하지 어느 게 최선이다라는 건 없고요. 지금은 위쪽이 조금 더 넓어서 위쪽을 좀 더 많이 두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날일자로 둬보겠습니다. 이때 백은 어차피 흑집이 굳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위가 굳어져 있기 때문에 붙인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만약에 위쪽 흑집이 굳어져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 살짝 다른 수를 사용해야 될 수도 있고요. 아래를 붙이는 것은 살짝 강수인데요. 지금 이 상황이라면은 약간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흑이 치받고 끊어가거나 젖혀서 끊어갔을 때 조금 백이 괴롭습니다. 그래서 지금 붙여가는 수는 흑의 한 칸 붙임이 없을 때 아니면 혹은 이쪽이 넓을 때 이런 상황이라면 충분히 둘 수 있겠네요. 이 상황이라면은 흑이 젖히고 뻗을 때 축이 안 되더라도 백이 뻗어서 이 두 점을 따로 살겠다라는 자세를 취할 수가 있고요. 치받고 끊는 것도 역시 이 한 점을 버리고 백은 아래쪽에서 살림을 차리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런 식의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백이 충분히 타개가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은 흑의 한 칸이 있기 때문에 붙이기는 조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으로 한정을 해서 살펴본다면 위로 붙여가는 것이 보통입니다. 흑이 뻗으면 이제 활용이 됐으니까 중앙으로 날아갑니다. 백이 충분히 둘 수 있는 진행이 되겠고요. 젖힌다면 뻗습니다. 흑이 두는 틈에 자연스럽게 중앙을 막을 수가 있고요. 호구를 치는 것은 호구, 끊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지금 자세히 보시면 뻗는 게 선수죠. 축관계를 봐서 뛸 때 씌우면 장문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멋을 부리자면 그냥 씌워서 이것도 똑같은 장문입니다. 나가면 밀어서 이쪽을 나가더라도 젖힌 다음에 밀어서 이 축과 이 석점을 잡는 것이 맛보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끊을 수가 없고 뻗어야 되는데 그때 이어서 처리합니다. 자, 모자를 씌웠으니까 흑집이 나는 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 사이에 백이 중앙을 어느 정도 장악하면서 쌍방 호각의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백이 옆구리를 붙이는 수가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흑돌이 되어 있어서 이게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붙이는 것이 조금 더 실리면에서 낫습니다. 흑이 젖히거나 치받아서 끊으면 어떻게든 타개를 하셔야 되겠고요. 밑으로 젖힌다면 끊어서 잡을 때 단수를 친 다음 단수를 쳐서 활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다음에 백은 적당히 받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좀 뭐 타개가 자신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받으셔도 되고, 이게 너무 무겁다 싶으시면은 적당히 가볍게, 보통 두 칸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날일자나 뭐 어떤 다른 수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으니까 창의성 있게 여러 가지 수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